제일 중요한 건 1분 자기소개는 질문의 단초가 들어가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이게 제가 예전에 썼던 1분 자기소개예요. 저는 면접관님 불렀어요. 안녕하십니까 면접관님? 그럼 이제 저를 쳐다보겠죠. 항공학적으로 꿀벌이 날 수 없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하지만 꿀벌 자신은 그 사실을 모르게 날 수 있다고 합니다. 꿀벌 같은 남자, 팀플레이도 잘하는 남자, 홍기찬. 이건 제가 이렇게 하지 말라고 이렇게 적어놓은 거예요. 자, 이렇게 자기소개를 하면 질문이 무슨 질문이 들어올까요? 제 질문이 안 들어오고 꿀벌 질문이 들어오겠죠? 아무짝에 쓸모없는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질문에 단초가 들어갈 수 있는 내용이 들어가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다? 구체성을 띄워야 된다. 요 말씀을 우선 드리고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이 1분 자기소개의 기본 신호는, 그러니까 저는 이러이러이러한 직무교환 포인트를 갖고 있다. 그래서 그런 이유로 입사 하게 됐고, 입사하면 저는 어떻게 일하겠다. 이런 식의 플로우가 제일 좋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지원 동기하고 좀 비슷해질 거예요. 그런데 자기소개를 지원 동기하고 약간 융합시켜서 여러분들이 해도 또 지원 동기를 묻는 면접관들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기소개를 약간 지원 동기하고 비슷한 느낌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나중에 요거 자기소개 끝나고 바로 지원 동기 질문을 받았을 때 이야기할 수 있는 이야기는 남겨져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생각해 가지고 프로세스를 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례들을 좀 몇 가지 보여드릴 테니까요. 보시면서 나는 그러면 나의 1분 자기소개 구조를 어떤 식으로 잡아야 할까 이렇게 좀 느끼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어떤 구체적인 임팩트 있는 그런 프로젝트가 노출되는 것도 좋겠죠. 안녕하십니까, 지원자 홍기찬입니다. 지금 자동차 부품업계의 무게중심은 기계 파트에서 전자 파트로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는 대학에서 전자 전공을 전공하며 embedded 프로그램에 관심을 갖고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특히 학부 연구생 과정을 거치면서 관련 논문 보조 업무를 진행했고, 이런 저의 지식을 바탕으로 기계 부품의 전자 제어 기술을 입히는데 그 중심에 서겠습니다. 지금 자동차 업계가 이런 전장화 트렌드가 강한데 나는 이런 부분들에 일조할 수 있게끔 회로만 공부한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embedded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서 회로에 덧댈 수 있는 통신, 제어, 뭐 이미지 이런 것들 하나로 융합시켜 왔다. 그래서 뭐 지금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라든가 그 다음에 무인 자동차 이슈들을 따라갈 수 있는 개발 이력을 공부를 해왔으니까 당신네 회사의 성장에 기여할 수 있다. 이 설득 구조예요. 그런데 저는 이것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embedded 프로젝트도 요즘 되게 많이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진행됐던 embedded 프로젝트의 어떤 타이틀 같은 거 올릴 수도 있고요. 관련 논문이라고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얘기하지 말고 어떤 논문, 뭐 논문 타이틀을 다 읊을 수는 없겠지만 논문의 색깔이라든가 장르 정도를 좀 앞단에 넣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질문이 들어올 수 있는 가치가 확률이 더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구체성을 띠고 있는 프로젝트를 좀 노출시키는 게 여러분들한테 가능한 방법이 될 거예요.